안녕하세요. 1, 2, 4. 안녕하세요. 다녀오겠습니다.
오, 드디어 애들의 방학이 다 끝났습니다, 여러분. <laughs> 한 달 동안 아주 죽는 줄 알았어요. 이 주부한테 있어서 방학이 완전히 복병이거든요. 드디어 애들의 방학이 끝났기 때문에 이제 저도 좀 자유가 생겼습니다. 아싸! 에이, 야, 이 안에 또 있어. 아, 방 꼬라지를 봐라. 아, 정말 완전히 또 전쟁이구만, 전쟁. 아, 일단 먼저 치워야 되겠어요. 소파 청소의 마지막은 이 우리가 디스플레이를 잘해야 합니다. 먼저 이 무릎 담요부터, 무릎 담요를 옆에다가 잘 놓고요. 마지막은 쿠션을 하나 옆에다 놔줘야 되겠죠? 쿠션을 이렇게 빵빵하게 만들어가지고 옆에 놔주시고, 인테리어의 이 마지막은 뭐가 중요하냐면 이 손이 중요합니다. 손으로 이 쿠션 가운데를 한번 내려쳐 주세요. 네, 이렇게 해야 이제 호텔 인테리어의 완성이 됩니다. 얘네들도 가져와서 딱 놓고 가운데 빡! 얘도 가져와서 가운데 놓고 빡! 따란! 저 토끼 모자를 곰돌이한테 이렇게 씌워놨더니 보기 좋던데요? 일명 곰돌이 푸 토끼 모자. 흑! 띠용 띠용. 아까보다 좀 깨끗해졌죠? 따란. 이제 좀 호텔 같아요? 이제 좀 깔끔해졌죠? 제가 그 전자제품 사면 오랫동안 새거 같은 느낌을 좀 유지를 하고 싶어서 이런 거 잘 안 뗍니다, 제가. <laughs> 그러면 상처도 안 남고 좋잖아요. 한 달에 한 번은 세탁기 통세척을 한번 해줘야 된다고 해요. 그래서 통세척을 하기 위해서 이런 세정제를 하나 이용을 합니다. 한 달에 한 번씩은 좀 해줘야 돼요. 안 그러면 세탁기 안에서 좀 냄새가 생길 수 있거든요. 아무리 빨래를 해도 세탁기에서 막 냄새가 나니까 세탁조 청소를 해줘야 돼요. 뭐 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먼저 그 대부분의 세탁기에 보시면 통살균이라는 이런 버튼들이 있거든요. 먼저 키고 여기를 통살균을 누르면 대략 이제 하죠. 아까 전에 이 세정제를 이 통 속에다가 넣어주면 돼요. 이렇게 깐 다음에 이 안에다가 막 부어주시면 됩니다.
다 부었어요. 문을 닫고 이제 버튼만 눌러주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세탁조 청소를 해줘야 냄새가 안 난다고 해요. 주부 여러분들 참고하세요. 아, 이런 된장. 이게 락스랑 똑같은 건가 봐요. 옷에 좀 쳤더니 나의 소중한 옷, 나의 아줌마 작업복을 이렇게 만들어 놨어. 이게 뭐라고. 아, 참. 이거 뭘로 하지? 이거 매직으로 그어야 되나 이거? 이제 뭐 애도 없고 하니까 굳이 요리를 열심히 해먹을 필요는 없잖아요. 지난 한 달 내내 점심, 저녁 맨날 요리를 했으니까 이제 요리가 너무 지겹거든요. 벌써 점심인데 오늘은 그냥 라면이나 먹을게요. 아마 주부님들 다 라면 많이 먹죠? 나만 이렇게 먹는 거 아니지? <laughs> 여러분, 라면을 맛있게 끓여 먹기 위해서 뭐가 제일 중요한 줄 아세요? 딴 거 다 필요 없고 라면 전용 냄비가 필요합니다. 요 양은 냄비에 끓여야 라면 맛이 좋아요. 끓어라, 나의 맛있는 라면아. 오늘 먹을 라면은 신라면. 파가 또 없으면 섭섭하잖아요. 파를 하나 좀 넣어줘야 라면이 신선한 맛이 나죠. 빨리 먹어야지. 아, 도대체 라면은 누가 만들었냐? 응? 아무리 먹어도 질리지가 않아. 이것만 먹기 좀 심심해서. 저는 김치를 잘 먹지 않는 편인데 이것만 먹긴 좀 심심해서 참치 하나 같이 먹도록 할게요. 야, 여러분, 저 맨날 이렇게 라면만 먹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오늘 귀찮아서 <laughs> 라면 먹는 거예요. 참고로 이 참치에 있는 기름이 나쁜 기름이 아니래요. 보통 우리 이게 기름 때문에 기름 다 건져내서 먹잖아요. 근데 이게 나쁜 기름이 아니라네요. 그래서 괜히 기름 버리지 마시고 다 드세요. 몸에 좋은 거니까. 오늘은 점심 먹고 좀 이따가 마트를 좀 가봐야 돼요. 오늘 사야 될 게 많네. 요즘 머리도 많이 길러가지고 머리도 좀 잘라야 될 것 같은데 시간이 애들 오기 전까지는 머리 자르고 마트 갔다 오고 그래야 될 것 같아요.
마트에서 좀 뭐 좀 살 것들이 있어가지고 마트에 잠깐 다녀오려고요.
나 주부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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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부아빠. 나 주부아빠 너무 바빠. 한숨 돌릴 틈이 없어. 자고 나면 모든 것이 다
그 마트에 한 번도 카메라를 가지고서 들어가 본 적이 없는데, 이게 보통 마트나 이런 쇼핑몰 같은데 카메라 이렇게 들고 가면 왜 찍냐고 자꾸 물어보거든요. 일단은 제가 한번 들어가 볼게요. 근데 아마 막아서 못 찍을 수도 있어요.
어제와 똑같은 일상에 다시 잡은 주걱으로 바빠. 나 바빠 나 바빠. 그렇다고 네가 생각하는 그런 뻔한 주부하는 남자라는 생각은 마.
야, 마트에 이렇게 카메라 들고 들어오기는 <laughs> 처음인데 되게 쑥스럽다.
나 지난 날의 IT king,
4만원짜리면 한 2만원에 살 수 있는 거네요. 이거 근데 몇 명이나 먹겠어? 국거리 고기를 사야 돼요.
이젠 유튜브의 바이킹.
요게 국거리로 먹기 좋은데 한우 큐브팩은 26,000원. 근데 호주산은 9,900원. 이게 더 나올 것 같아요.
하지만 난 여전히 가
아무래도 나중에 얘기해서 홈플러스에다가 얘기 좀 해야지. 이거 혼자 이렇게 찍고 다니니까 이상하다. 요즘 딴 건 다 비싸도 식빵이 제일 싸. 990원. 유통기한이 긴 걸 골라야 할 텐데 요거는 앞에 거 보면 분명히 유통기한이 짧죠. 뒤에 걸 봐야 유통기한이 길잖아요.
길이 멀어 하이킹. 내가 기대치를 조금만 낮춰줘.
주스를 사야 되는데 주스도 마찬가지예요. 앞에 보면 유통기한이 2월 3일까지죠. 근데 뒤쪽으로 가면 잘 보세요. 유통기한이 길잖아요. 뒤에 걸 사야 돼.
내가 보는 세상에 함께 눈을 맞춰줘. 존중은 함께 가져줘.
뭐 오늘 살 거는 여기서 다 끝났고, 근데 와이프가 지금 생리대를 사오라는데, 근데 생리대를 사오라고 했으면 어떤 종류를 사와야 되는지 나한테 알려줘야지. 물어봐야겠다. 아씨, 창피해가지고 지금 되게 빨리 걸어가고 있는 거 여러분 보이시죠? 원래 이 속도로 제가 쇼핑하지 않습니다. 아, 요즘 집에서 필요한 물티슈. 물티슈는 얘가 제일 싸더라고요. 이게 하나당 1,000원?
와이프가 생리대를 사라고 했는데, 생리대가 종류가 여러 가지인데 내가 이게 뭔지 어떻게 하냐? 이름을 써줬어야지. 이름을 그냥 생리대 이렇게 써놓으면 내가 어떻게 알아? 물어봐야 되겠다. 이건가? 지금 생리대 어떤 거 사야 되는지 와이프한테 물어보고 있어요. 카톡으로. 한방으로 된 거? 한방? 한방? <laughs> 한방? 한방은 뭐지? 아니, 생리대 무슨 한방 뭐 이런 거 있어요? 한방? 한방. 아, 한방으로 중형, 대형 이런 거 사오래요. 이게 맞나? 이게 한방인가 보다. 중형, 대형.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laughs> 쇼핑할 건 여기까지예요. 전 지금 약간 창피해서 빨리 여기를 떠나버리고 싶어요. 아, 빨리 계산했으면 좋겠어. 근데 지금까지는 사람들이 저한테 뭐라고 말을 안 해서 아직까지는 <laughs> 버틸만한데, 아, 나중에 이렇게 마트에서도 종종 찍어야 될 것 같은데 오늘 좀 연습을 하고 있는 중이에요. 저 잘하고 있죠 지금? <laughs> 계산하러 갑시다.
나 주부아빠 너무 바빠. 한숨 돌릴 틈이 없어. 자고 나면 모든 것이 다 어제와 똑같은 일상이다.
네, 번호 찍을게요.
시작은
다음번에 마트를 갈 때는 좀 아침 일찍 와서 찍어야 되겠어요. 지금 이 시간만 돼도 사람이 너무 많아요.
주걱으로 바빠. 나 바빠 나 바빠.
눈은 별로 안 오는 겨울이었는데 아직 날씨가 좀 춥긴 추워요. 그쵸? 일단 다시 저는 집으로 가겠습니다.
나 주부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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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주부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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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주부아빠 주부아빠.
정말 마트에서 촬영하는 거는 <laughs> 너무 쫄았어요. 제가 마트에서 촬영할 때 처음 해보는 거라. 근데 다음번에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번에 좀 뻔뻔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것들을 가져가서 집에다가 정리를 하고, 저는 좀 머리가 요즘 길어가지고 머리 좀 깎으러 갔다 와야 될 것 같아요. 시간이 될런지 모르겠네. 좀 있으면 유치원에서 막내 아들이 돌아올 시간인데 한번 머리를 한번 깎으러 가봐야 되겠어요. 한 30분이면 깎을 테니까. 머리가 너무 길어가지고 이게 지금 장난이에요. 이쪽도 그렇고 좀 깎아야 돼요. 머리가 너무 많이 길었어.
아, 머리를 좀 자르려고 했는데 지금 예약이 있어가지고 안 된답니다. 어쩌면 내일 잘라야 될지도 모르겠네. 오늘 다 하고 싶었는데. 그 초등학생 방에는 뭐가 제일 중요한 건지 아십니까, 여러분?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액계죠, 액계. 수많은 액계들. 하여튼 이거 바닥에 떨어뜨리기만 해봐. 가만 안 둬 내가. 씨. 저희 큰딸이 이번에 6학년에 올라가거든요. 6학년 올라가면서 이제 새로운 교과서를 받았어요. 그 5학년 때는 영어 교과서가 천재교육과였는데 이번에는 교과서가 YBM으로 바뀌었네요. 아, YBM에서도 교과서가 나오네. 아, 이래서 미리 정가를 사두면 안 돼요. 교과서가 바뀌니까 학년별로. 예전에는 이제 영어 학원을 보냈어요. 근데 이제 제가 집안일을 맡으면서 영어 학원을 끊고 제가 직접 가르치고 있거든요. 또 주부아빠가 또 영어 좀 하지 않습니까? 제가 하나 좀 읽어볼까요? 발음이 좀 특이합니다.
Hello. Hello, may I speak to Inha? This is Inha speaking. This is Dan. Let's go camping this Saturday. Sorry I can't. How about next Saturday? Sounds good.
네, 발음 죽이죠. 예전에는 제가 회사 다닐 때는 둘이 맞벌이를 하다 보니까 집에서 애들 보육해 주시는 할머니도 썼었고, 또 아무래도 이제 학원들 많이 다녀야 되다 보니까 사교육비도 많이 들었죠. 근데 이제는 제가 이제 집안일을 맡고 또 교육도 제가 직접 하다 보니까 사교육비 많이 줄고 사람 안 쓰고 하다 보니까 사실 예전보다 뭐 인컴이 좀 줄긴 했지만 그렇게 많이 차이는 안 나요, 사실. 그동안 방학이라서 많이 그 영상을 촬영을 못했는데 방학 끝나자마자 오늘 첫날을 한번 기록을 해봅니다. 이제 조금 있으면 우리 막내 아들 들어올 시간이거든요. 아, 오늘 사실 첫 개학이라 조금 쉬고 싶었는데 카메라를 들고 있으니까 사실 쉬는 게 쉬는 것 같지가 않네요. 오늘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항상 저 응원해주시는 여러분들께 정말로 감사드리고요. 더 재밌는 스토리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주부아빠였습니다.
주부아빠.